운영 매뉴얼에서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자, 운영 매뉴얼을 세 개로 나누고, 그 중에 이제 고객과 이제 살롱, 그리고 고객과 디자이너가 함께 이제 어떤 그런 운영에 관련된 것들을 어, 이렇게 좀 가이드를 잡는 걸 이제 고객 관련한 운영 매뉴얼로 보는데, 여기에서 영업시간과 휴일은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음, 이게 뭐 규모의 차이, 객단가의 차이, 도시의 차이, 그리고 디자이너가 많다 적다, 그러니까 보유한 디자이너가, 그리고 인턴을 쓰고 있다 있지 않다, 또는 관리자가 있다 없다에도 어, 초점을 맞춰서 이 부분들을 정해야 될 필요가 있다. 이건 뭐 열 시간 이상 근무하는 데는 거의 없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시의 특성상 일 부제, 이 부제로 나눠서 하는 곳이 있다라고 하면 그런 곳은 또 그런 특성을 살려서, 살려서 디자이너의 수가 충분한지, 인턴을 보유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 그런 어떤 도시의 색깔을 잘 적용하고 있는지를 감안을 해서 시간이라든가 휴일을 선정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직원이 잘 구해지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도시의 성격이 좀 약간 좀 외곽이라던가 아니면 브랜드의 그 이미지가 디자이너를 잘 유입하는 데 어려움이 있다라고 하면 제안 드리고 싶은 게요. 휴일. 휴일을 일요일 날 휴무를 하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약간 이게 종교적인 문제로 일요일 날 반드시 쉬어야 된다 라고 하는 목적성을 띈 디자이너가 생각보다 많이 있기 때문에 직원을 구하기 어렵다라고 보면 일요일 날 휴무를 정했을 때 직원을 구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 게다가 지금 오 일 근무로 바뀌면서 토요일, 일요일 이 양일 간의 매출을 보면 어, 과거와 달리 일요일날 그렇게 매출이 높지는 않습니다. 생각보다. 평일, 그러니까 금요일하고 토요일날 매출이 가장 높고, 물론 도시마다 틀려요. 디자이너의 상황에 따라 틀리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요일의 매출이 과거만큼이나 정말 폭발적이고 대단하진 않다. 그래서 매장 전체가 일요일날 쉬었을 때는 디자이너를 영입하는데 도움이 된다라는 부분들도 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상품 구성과 이게 가격이라고 하는 건 이게 이제 경쟁사를 기반으로 만드는 방법이 있고요. 경쟁사.
딱 오픈을 할 때 그 오픈을 하는 반경 오 킬로미터 또는 일 킬로미터 정도 안에 있는 경쟁사들이 어, 어떤 상품을 주로 파는지 또는 그 가격대가 얼마인지를 고민을 하고 이제 상대의 기준에서 어, 자신의 살롱, 자신의 브랜드가 가격이 설정되는 경우가 있고요. 그게 아니라 나 스스로에 대한 가치를 그냥 절대적 가치로 심어놓고 나는 이 프리미엄 반드시 받아야 돼 라고 하는 색깔을 가지고 상품의 구성과 가격을 매기는 경우가 있어요. 전자 같은 경우는 확실한 나만의 차별화된 시그니처 디자인이 없는 경우가 많고요. 후자 같은 경우, 다시 말해 남들과 관계없이 가격은 내가 정하고 상품은 내 방향성 있게 가겠다 라고 하는 것들은 특화된, 차별화된 약간의 경쟁력을 띠고 있다 라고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서비스 제공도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차 서비스, 무슨 서비스, 공정이 참 여러 가지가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 서비스라고 하는 것들 중에 이게 매뉴얼화된 서비스가 있고요. 그 매뉴얼화되지 않은 약간 그런 거 있잖아. 그 애드립 같은 거. 디자이너나 인턴이나 관리자의 애드립이 주는 서비스도 사실 뭐 잘 먹힐 수도 있어요. 관찰인 거니까. 따뜻하게 다가가서 고객이 필요한 요소가 무엇인지를 고민하고 그 부분들을 줄 수, 어, 주려는 태도, 이런 태도가 서비스로 나왔을 경우에는 굉장히 뭐 매력적이죠. 하지만 그게 너무 메인이 되면 회사가 좀 어지럽잖아. 음, 조금 규정이 없으면 이랬다 저랬다 우유부단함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 서비스를 제공하는 모든 것들을 매뉴얼화하는 게 좋다라는 거지. 뭐 예를 들면 어, 처음에 고객이 들어왔었을 때는 인포메이션에서 줄 수 있는 서비스, 고객이 대기할 때 대기존에서 드릴 수 있는 서비스, 경대, 시술 경대에서 머리를 하고 있다 그러면 그 시술 과정에서 줄 수 있는 서비스, 샴푸실로 갔다 라고 하면 샴푸를 받는 과정에서 제공할 수 있는 서비스, 다시 고객이 마무리를 하는 그 과정에서 받을 수 있는 서비스, 퇴점할 때 서비스, 어, 살롱 안에서 어떠한 포지션, 어떤 위치에서 이제 활동하느냐를 기반으로 한 고객 활동과 고객 동선에 맞는 서비스가 제공됐을 경우, 그리고 그 서비스가 매뉴얼화돼서 체계적으로 만들어졌을 때 가장 그 살롱은 세련되고 그리고 가치가 있어 보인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